혼자서도 잘 노는 또이의 시 낭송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하고 싶은 시는 오늘 라디오 녹음을 갔다가 같이 녹음을 하는 선생님께서 읽어주신 시였거든요. 제가 옆에 있으면서 굉장히 좋은 영향을 받는 선생님인데요. 연세가 지긋하신 어르신이세요. 지금 라디오 방송을 대본도 직접 쓰시고 막 진행을 하고 계신데 선생님 눈은 항상 반짝반짝 빛나는 선생님이세요. 그리고 항상 감사하다 생각하시고 기회가 있다는 거, 이렇게 해볼 수 있다는 거를 즐기시는 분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수업을 들었을 때 젊은 분들은 이거 너무 부담돼서 못하겠다, 어떡하지 이러고 망설이고 있을 때 선생님은 하나도 안 망설이는 거예요. 하시는 말씀이 나한테는 이제 시간이 별로 없어서 망설일 시간 없이 무조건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너무너무 멋있게 느껴졌고요. 그리고 너무너무 반짝거리게 느껴졌어요. 그 선생님이 하자고 하면 돈이 안 되든 내가 시간이 많이 쓰이든 그냥 계산하지 않고 뛰쳐나가는 편이거든요. 오늘도 뜬금없이 게스트로 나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첫 시작을 시를 읽어주신 거예요. 낮고 차분한 목소리로 읽어주시는데 꼭 저한테 말씀하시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시를 받아왔고요. 저도 이 귀한 시를 마음속에 꼭 담아두고 선생님을 기억하고 싶어서 한번 따라 읽어보려고 합니다. 제목은 들길을 달리다입니다. 들길을 달리다. 이준관. 들길을 달리다 넘어졌지. 넘어진 내 코끝에 들꽃 하나 흔들렸지. 넘어지지 않았다면 보지 못할 뻔한 자그마한 들꽃. 들꽃이 말했지. 일어나렴. 너 혼자 일어나서 다시 달리렴. 넘어지지 않았다면 듣지 못할 뻔한 들꽃의 말. 무릎이 좀 아팠지만 혼자 일어나서 다시 달리는 내 코끝에 나만 맡은 들꽃 향기, 향기로웠지. 이 글을 읽어주시는데요. 진짜 울컥했습니다. 영상으로 남겨놓은 게 있는데 그거를 또 편집을 해서 남겨놔야 될 것 같아요. 너무너무 감사한 순간에 오늘을 기록하고 싶어서 남깁니다. 목소리 일기장이었습니다.